몸의 피로를 푸시도록 황실 마사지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폐하도 함께 받으실 겁니다.
마사지를 같이 받으라고요?
이것도 태왕태후마마가 두 분을 위해 준비해 주신 겁니다.
남사스럽기는 하지만 할마마마께서 특별히 준비해 주신 거니까 <laughs> 그냥 할게요.
그럼 준비해 놓겠습니다.
예. 폐하랑 커플 마사지 첫날 밤. 어이구, 어떡하지?
황후가 부끄러운 모양이니 병풍 가리개를 치도록 해라.
네, 폐하.
아유, 좀 폐하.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폐하.
오늘 피곤하셨죠, 황후?
괜찮아요, 저는. 기운 펄펄해요. 아직 밤도 멀었는데.
촬영하느라 힘들었을 텐데 마사지 받으면서 피로 푸세요. 황후에게 특별히 신경 쓰도록 해라.
네, 폐하. 그럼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엎드려 주시겠습니까?
폐하는요? 마사지사님 아직 안 오셨어요?
폐하는 조 원장님께서 전담하십니다. 곧 오실 겁니다.
조 원장, 오늘은 어깨부터 풀지.
시원해. 폐하는 조 원장님한테만 마사지 받으세요? 뭐든 익숙한 게 좋은 거니까요. 저는 빠마는 우리 동네 박쌤한테만 해요. 그분한테 해야 빠마가 이렇게 빠글빠글 오래 가거든요. 아, 폐하는 머리 어디서 하세요? 저기 폐하? 폐하?